예, 남양유업입니다. 남양유업은 초단기 최저가, 단기 최저가에 들어왔는데, 지금 문제가 뭐가 하면 이 하락, 5일선 타고 내려가는 하락이 멈추질 않고 있는 게 문제죠. 예, 이게 문제에 속해. 65,000원대에서는 안 멈추겠냐는 생각을 지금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습니다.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0.6% 이상의 하락이 되면 남양유업은 안 사는 게 맞아요. 그래서 65,000원이 오더라도 0.5% 이상의 하락이 계속되면서 5일선을 타고 이래 내려간다면 뭐 안 사면 되겠지. 그렇지만 65,000원 밑에서는 진짜 한번 사볼까 싶은 마음이 더 강하게 들죠. 그래서 6월 18일 날 남양유업은 지금부터 65,000원 구간에서 한번 사볼 마음이 있어. 사볼 마음이 있다 하는 거. 그런데 이제 조금 이 하락 각도가 좀 꺾이고 매수 하락률이 0. 하여튼 그러니까 0.5% 미만으로 조금 꺾이면 그만큼 이상으로 하락 안 하면 그럼 한번 사보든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6월 18일 날 남양유업의 매수에 대해서 한번 고려 중이다 하는 거 구독자분들 참고해 끝.